삼만 팔천 명의 레위 사람 각자 다른 은사를 받았네. 어떤 이는 성전을 관리하고 어떤 이는 재판관 되었네. 이만 사천 명은 성전 일을, 육천 명은 행정 업무를, 사천 명은 문을 지키고 사천 명은 찬양을 드리네. 각자의 자리 각자의 몫 하나님이 정하신 그 일 크고 작음이 없으니 모든 일이 거룩하도다. 서로 다른 은사로 하나 되는 아름다움 주님의 몸 된 교회에서 조화롭게 섬기리라. 성전 관리가 가장 많으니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네. 하지만 문 지키는 일도 찬양 드리는 일도 소중해. 행정 업무 재판하는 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각자 맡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리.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나? 주님이 주신 은사는 뭔가 작은 일이라 여기지 말고 기쁨으로 감당하리라.